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시현하다를 찍으러 갑니다. 뿌타를 했기 때문에 <laughs> 시현하다를 가는 중이에요. 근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찾아가고 있는 거 맞겠죠? <laughs> 아, 마스크 너무 답답해요. 찾았다. 도착했습니다.
남산타워가 보여요. 스모마켓 왔는데 문이 닫혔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오늘 시현하다 드디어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찍은 거 조금 보여드리고 약간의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증명사진을 찍으러 간 거였어요. 제가 머리를 다음에 바꿀 거라서 이 백금발을 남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증명사진을 딱 찍으러 갔는데 제가 웃으면서 찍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웃고 싶었는데 증명사진은 그 치아가 보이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프로필 사진으로 바꿔서 찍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원래는 배경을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으로 하고 싶었어요. 근데 <laughs> 노란색으로 하니까 제 머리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또. 그래가지고 이제 작가님께서 추천해주신 귤색을 하게 되었는데요. 진짜 만족합니다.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받았어요. 여기 안에 보면은 일단 이거 제 사진 좀 잘 나오지 않았나요? 어때요? <laughs> 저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귤색 좀 잘한 것 같아요. 뭔가 오늘 좀 상큼한 거 좀 원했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 성은 작가님한테 찍었거든요.
웃고 찍으셔가지고 저도 웃고 찍고 싶어가지고 성은작가님 선택했고요. 그리고 안에 보면 이거 제가 체크한 것도 있어요. 제가 오늘 나의 색을 노란색, 레몬색이라고 적었거든요. 그리고 뭐 여기 사진에 담고 싶은 분위기 그런 거 체크한 게 있어요. 원래 3가지 <laughs> 이상을 하라고 했는데 다 뭔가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골랐어요. 근데 이거 보고 뭔가 되게 잘 담아주신 것 같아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쵸? 뭔가 환하고 천진난만하면서 상큼하지 않나요? 원래 자기 PR은 자기가 하는 거잖아요. 요즘은 자기 PR 시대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상큼하게 찍어봤습니다. 완전 만족. 아, 그리고 저 이렇게 증명사진처럼 작은 사이즈의 사진도 받아왔거든요. 이렇게 이거 보세요. 좀 잘 어울리죠? 이 겉에 색이랑 안에 오렌지색이랑 귤색이랑 이렇게 엄청 많아요. <laughs> 우리 엄마 아빠 가져다 줘야지. 그리고 여기는 이제 레코드점에서 판매하는 스티커가 들어있대요. 이걸 이렇게 받았답니다. 잘 찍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좀 잘 찍은 것 같잖아요, 여러분? <laughs> 제 사진이라 그런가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저 진짜 마음에 들어요. 성은작가님 이걸 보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정말 감사하고요. 또 찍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완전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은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도 시현하다를 촬영하러 갑니다. 오늘은 꼭 증명사진을 찍으려고요. 저는 시현하다에 도착했습니다. 걸어오시는 분들은 역삼역에서 내려서 얼마 안 걷거든요. 그래서 역삼역에서 내려서 걸어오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제 들어가 볼게요.
예진이 작업 끝!
끝!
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네. 저는 이제 갑니다. 시현하다 안녕. 이제 갈 거예요. 할리스에 왔습니다. 이제 집으로 갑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도 시현하다에 다녀왔습니다. 저번에는 제가 프로필 사진 찍었었잖아요. 그 증명사진 찍으려다가. 그래서 오늘은 증명사진을 찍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번에는 그 경리단점 있잖아요. 레코더즈 경리단점을 다녀왔는데 이번에는 그 강남 본점, 시현하다 강남 본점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오늘 어떻게 찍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우선 패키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짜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를 이제 열어볼게요. 짠! 강남 본점은 이렇게 약간 앨범 느낌으로 이렇게 상자에 넣어줍니다. 안에 보여드릴게요. 짜란! 이렇게 들어있어요. 완전 패키지가 다르지 않나요? 오늘은 제가 증명사진을 찍었는데 운전면허증에 들어갈 사진을 찍은 거거든요. 항상 웃는 게 더 편하단 말이죠. 사진을 찍을 때. 근데 무표정을 해야 돼가지고 너무 어색한 거예요. 진짜 너무 어색했어요. 이거 보시겠어요? 뭔가 약간 웃고 싶은데 못 웃는 그런 표정인 것 같지 않나요? 뭔가 너무 어색했어요. 너무 뭔가. 근데 증명사진 그냥 그 민증사진 있잖아요. 그거 만들 때는 웃어도 된대요, 조금. 근데 그 운전면허증이랑 국제면허증은 웃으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웃지 않고 최대한 웃지 않고 찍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뒷면을 보면 여기 시현하다도 적혀있고 순간을 기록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빼볼게요. 슉슉슉슉. 짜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한 장. 그리고 제가 오늘은 선기 작가님한테 사진을 찍었어요. 이분. 너무 유쾌하시고 너무 재밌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즐겁게 사진 촬영을 했고요. 이렇게 나왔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제 사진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면허증 발급할 때 해도 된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국제면허증 혹시 몰라서 흰색으로도 한번 해주셨어요. 그래서 흰색 배경 2개랑 그냥 일반 사진 7장인 것 같아요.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시현하다 다음 카페에 회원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말하니까 이렇게 서비스로 사진을 주셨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기에 담겨있는 게? 오늘은 핑크 니트를 입었어요. 그래서 약간 핑크핑크하게 찍고 싶어서 핑크를 선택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연한 핑크색이라고 <laughs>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원래 저번 경리단점에서는 약간 그냥 3개 이상만 체크하시면 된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3개에서 5개만 체크하라고 하셔가지고 혼자 엄청 고민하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주 어색하지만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는 또 저번에 보여드린 것처럼 스티커팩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박스에 이렇게 담아주셨습니다. 그 경리단점이랑 강남 본점 거기 그 인테리어 분위기도 엄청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둘 다 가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좋았거든요. 그냥 느낌이 너무 달라. 느낌이 너무 달랐어요. 근데 계속 뭔가 무표정 막 지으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무표정을 막 하려고 막 노력하는데 너무 웃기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웃음 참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진짜 선기 작가님이 정말 재밌게 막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시현하다 짱! 시현하다 만족! 완전 만족합니다. 제가 비록 1000명 그 프로젝트 할 때 맨날 광탈당해서 못 찍었지만 드디어 찍게 되었는데 프로필도 괜찮은 것 같고 증명사진으로 찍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근데 뭔가 항상 웃고 찍고 싶어가지고 나중에 프로필 사진으로 찍고 싶어요. <laughs> 아주 만족스러운 시현하다 후기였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봐요. 안녕!